분들은요, 우리들의 발라드 top 12입니다. 둘, 셋. 멋있고 아름다운 포즈 좋습니다. 이번에 저 발라드 부르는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들의 발라드 하나, 둘, 셋. 야, 우리 많은 시청자분 네, 살짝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네, 하트도 날려주시고요. 자유롭게 포즈 기자님들 보시면서 이번에도 자유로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너무 하고 싶었던 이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신 우리들의 발라드와 SBS에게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레드카펫 밟아보는 게 너무 처음이니까 다들 긴장했지만 다들 열심히 할 거니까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5, 4, 3, 2, 마지막 엔딩 포즈 1. 또 특별한 순서 있다고 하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인사 하나 둘 셋 한번 부탁드릴게요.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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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으로 조심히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작가는 마음을 울리는 발라드와 노래마다 담기를 섬세하게 엮어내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는 큰 용기와 애정이 없이 그리고 그 감사드리
네, 우리들의 발라드
참가자들의 진정성 있는 무대와 탑백귀들의 냉철함과 따뜻함을 오가는 조언으로 경연곡이 주요 음원 차트.
아, 제가 이렇게 대표로 발라드를 사랑하고 그 시절 그 추억의 한 조각을 노래와 함께 예, 추억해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최영인 대표님 그리고 우리 예, 공희철 대표님과 그리고 국장님 박성훈 국장님 그리고 정익승 예, 우리 연출 PD님 그리고 모은설 작가님 왜 정말 저는 사실 SBS의 엑스맨과 시청자들의 그 추억의 한 조각 그리고 행복의 한 조각을 만들기 위해서 너무나 열심히 하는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걸 근데 제가 진짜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 <laughs> 굉장히 모든 게 지금 저희 모두 처음일 거고 정말 너무 어려서부터 좋은 기회를 얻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또 이런 어린 친구들을 잘 가족처럼 보듬어 주신 저희 또 프로그램 만들어 주신 PD님과 작가님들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네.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을 보지 마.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며
난 너를 사랑하네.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 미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저 대답 없는 널 사랑하네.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